안녕하세요. 넴코인 홀더 여러분, 코인선생 코선생 인사드립니다. 현재 넴코인이 급격한 상승을 만들어낸 다음에 살짝 조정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넴코인 홀더분들한테 충분히 기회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나는 매도를 못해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몰랐었는데 갑자기 거래가 되고 있고 급등이 나왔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싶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제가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이 이야기 한번 자세하게 드려볼 거니까 영상 집중해 주시기 바라고요. 특히 매도를 못해서 아직까지 업비트나 빗썸에서 갖고 계신 분들 오늘 영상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일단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업비트에 들어가셔서 고객센터 가신 다음에 XEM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넴코인에 관한 공지사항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보시게 되면은 넴코인은 8월 4일까지 출금을 반드시 하셔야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8월 4일까지면은 시간이 정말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현재 8월 1일이니까 이제 3일 정도가 남았죠. 오늘을 포함하면은 4일 정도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 기간 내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넴코인을 업비트에서 출금해서 다른 해외 거래소로 옮기셔야 되는데요. 과연 어디로 옮기는 게 가장 나한테 좋을지 이 이야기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여기를 보시면은 국내 거래소에선 더 이상 넴코인이 상장되어 있지 않습니다. 국내에선 거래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어디로 옮겨야 되느냐? 여러분들 여기 보시다시피 정말로 많은 거래소가 있거든요. 한 페이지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죠. 그래서 5페이지까지는 꽉 차 있고, 그 다음에 6페이지도 차 있어요. 그리고 7페이지에는 총 2개가 있죠. 그러면은 총 32개의 거래소에서 현재 넴코인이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많은 거래소 중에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여기 첫 번째 나와 있는 게이트라고 써있는 거래소 보이시죠? 여기가 이제 full name이 게이트 아이오예요. 게이트 아이오라는 거래소인데 전 여러분들이 여기로 옮기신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왜 여기냐? 일단 너무나 당연한 이유인데 거래 대금이 가장 많습니다. 가장 활발하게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거래소에서는 다른 거래소들보다 훨씬 더 쉽게 매수와 매도가 가능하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일단 갖고 있는 이 넴코인을 팔기 위해서는 매수 매도가 활발하게 일어나야지만 팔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게 가장 중요한 이유고요. 두 번째는 안전합니다. 다른 거래소들에 비해서 굉장히 안전해요. 일단 대형 거래소예요. 전 세계에서 top 10 안에 드는 아주 큰 대형 거래소이기도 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거래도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서 굉장히 좀 유동성도 풍부하다라는 겁니다. 여기 보시는 비박스라는 거래소, 가격만 놓고 보면 여기가 제일 높아요. 6.4원이죠. 거래 대금도 안 나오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나옵니다. 그런데 아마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게 며칠째 고정되어 있어요. 왜 고정되어 있을까요? 여기가 사기 거래소라서 그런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여기가 왜 사기 거래소냐? 여러분들이 네이버에다가 그냥 간단하게 이 비박스라는 거래소에 대한 출금, 이것만 검색을 해보셔도 알 거예요. 출금을 안 해주는 사기 거래소다, 먹튀 거래소다, 이런 말이 정말로 많거든요. 이런 말들이 굉장히 많은 이 거래소에 우리가 굳이 넴코인을 옮겼다가 출금이 안 되는 불상사를 좀 겪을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가격만 보시고 옮기시면 안 되고 방금 말씀드린 대로 게이트.io로 옮기시는 게 가장 안전하고 현명한 선택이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게이트.io 해외 거래소다 보니까 가입하는 방법 조금 까다로울 수 있고요. KYC 인증도 조금 복잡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갑을 이동하는 방법, 이런 것들이 우리 코린이 분들한테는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최대한 쉽게 여러분들도 따라하실 수 있도록 자료로 정리해놨습니다. 이 자료만 보시고 그대로 따라하시면 여러분들도 손쉽게 게이트.io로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넴코인을 이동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까먹지 마시고 여기에 나와 있는 개인 번호 010-2740-6202번으로 넴이라고 딱 한 글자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제가 방금 말씀드린 자료 바로 보내드릴 거니까 그 자료 보시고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넴코인을 게이트.io로 안전하게 옮기시고 거래를 이어나가시면 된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8월 4일까지니까 시간이 얼마 없어요. 빠르게 옮기시기 바라고요. 반드시 옮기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안 옮기면 사라지지만 옮기면 거래가 가능하고 탈출도 가능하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게 아니다. 가능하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려울지언정 저와 함께 한다면 충분히 가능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옮겨놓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이거 보내드리는 거 무료로 보내드리는 겁니다. 뭐 그 어떠한 대가를 받거나 그런 거 아니에요. 다만 여러분들이 두 가지만 조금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제가 부탁을 조금 드릴게요. 어떤 부탁이냐면 첫 번째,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두 번째, 제가 매일같이 영상 5개 올려드리고 주말에는 2개씩 올려드리거든요. 요거 영상 올라올 때마다 제 영상 많이들 좀 시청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두 가지만 여러분들이 지켜주신다면 저는 얼마든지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도움 드릴 거니까 저와 함께 조금 좋은 결과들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일단 넴코인에 대한 이야기는 다 드린 것 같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이야기 한번 드려볼 거니까 지금부터 한 번만 더 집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여러분들도 이 이야기는 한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트럼프가 미국을 가상화폐 수도로 만들겠다. 이 이야기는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이 트럼프라는 양반은 이걸 실제로 실현시키기 위해서 재무장관, SEC 위원장, 그리고 디지털 자산 대통령 자문위원장, AI crypto 수석 고문, 부통령 등 자리들의 암호화폐에 대해서 친화적인 인사들을 임명을 시켜왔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미국 하원 의원에서도 이 가상자산 관련된 법안이 통과가 되게 되면서 시장 자체가 강세로 들어서게 되었죠. 근데 문제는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 대통령직으로 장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본인의 권력을 이용해서 시장 자체를 강하게 만들고 본인의 이름을 딴 밈코인인 트럼프 코인을 상장을 시키는 등 이런 것들로 결국 상장 하루 만에 18,000%라는 어마어마한 상승을 만들어냈고 이걸로 트럼프 자체도 돈을 어마어마하게 쓸어 담았어요. 원래도 돈이 많던 사람인데 이 짓을 해서 큰 돈을 더 벌어갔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런 코인들은 해외 거래소에서만 펌핑이 나온 게 아니라 업비트, 코인원, 빗썸 같은 국내 거래소에서도 큰 상승을 만들어내곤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코인들이 해외 거래소에서 펌핑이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국내에 새롭게 상장될 때 이런 코인들을 한 번씩 잡아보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일단 트럼프가 대통령직으로 돈벌이 하는 거 이거 굉장히 좀 안 이곱긴 합니다만 뭐 이거는 우리가 안 이곱다고 해서 뭐 할 수 있는 게 없겠죠. 그럼 우리도 이걸로 한번 돈 벌어보자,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는 신규 상장 코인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신규 상장 코인들 중에서도 정말로 큰 상승 나오는 코인들이 있거든요. 특히 해외에서 먼저 한번 해먹고 난 다음에 국내로 오잖아요. 정말로 큰 수익 나오곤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해외에서 해먹은 코인들 중에서 신규로 상장한 코인들에 대한 매수 타점, 즉 시초가죠. 이 시초가를 잡는 걸 굉장히 좀 여러분들한테 중요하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신규 코인 허구한 날 업비트, 코인원, 빗썸에 상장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단 한 번도 시초가를 제대로 한번 노려보신 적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새롭게 나오는 신규 코인들에 대한 시초가를 한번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 업비트에 상장했던 하이퍼레인 아시죠? 하이퍼레인 같은 경우도 해외 거래소에서 먼저 큰 상승을 만들어냈었고 국내 거래소에서 상장하자마자 어떻게 됐죠? 무려 600%에 육박하는 정말로 큰 상승이 나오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 코인을 시초가에 공략을 하시던 분들은 정말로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는 이렇게 해외 거래소에서 한번 슈팅이 나왔고 그 다음에 국내 거래소로 신규 상장되는 코인들에 대한 시초가를 한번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고 잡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까먹지 마시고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740-6202번으로 시초가라고 딱 세 글자 지금 바로 문자를 남겨놓으시면은 신규 코인이 나오면 바로 제가 시초가 얼마에 잡아야 될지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신규 코인들에 대한 소식이 나오면은 가장 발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제가 신규 코인 올라오면은 바로바로 영상도 찍어드리는데 영상 업로드 전에 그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먼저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시초가를 잡을 수 있겠죠. 그래서 한번 시초가 잡아가셔서 정말로 큰 수익 한번 가져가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트럼프 정부 때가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놓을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시기를 놓치지 않고 인생 계급을 바꾸는 시기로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걸 신규 코인으로 한번 노려보시기 바라고요. 아시겠죠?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우리 홀더분들에게 조금 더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이 있으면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